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다원입니다. 지금부터 이거 먹겠습니다.
그게 뭐예요?
아, 이게, 이거, 아, 이거, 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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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야 소금이에요.
아, 콜라 소금이라고요?
네.
그런 게 있었어요?
네.
멋진데요. 한번 먹어볼까요?
네.
뜯어볼까요, 한번?
네.
음, 어디로 뜯을까?
아, 오른쪽에 뜨거.
오른쪽 여기 뜯을까요? 한번 보세요.
우와.
다원이가 뜯어보세요.
이거 어떻게 하는데요?
그거를 하나씩 뜯어볼까요?
네.
뜯어줄게요.
지,
자, 뜯어서 여기 쏟아서 한번 먹어보겠어요?
뜯어서? 네.
헉, 이게 뭐예요?
아.
모든 세상이 새로 갤럭시 노트 이십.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럼프 대통령 부부가 코로나십구에
맛이 어때요?
응.
확진됐습니다. 최측근 보좌관이 먼저 양성 판정을 받았는데 요 며칠 트럼프 대통령과 전용기 또 전용 헬기를
맛이 어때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왜 그냐? 이상한 소리 나다.
어? 따닥따닥 하는 소리 나는데요? 무슨 소리예요? 입에서 막 따가운 거 아니에요?
다음에 또 보자, 안녕.
<laughs> 다음에도 이거 또 먹을 거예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다.